저희 집 거실에요. 나비란 요 이쁜 아이가 예쁜 꽃을 보여줬습니다. 러너에 달린 예쁜 꽃들 보여드릴게요. 행복이 날아온다는 꽃말을 가진 요 아이가 오늘 아침에 예쁘게 꽃을 보여줬어요. 우리 막둥이 아가가 오늘 오전에 놀다가 부딪혀서 입안이 피가 나고 다급한 마음에 남편과 저희 작은 딸이 막둥이를 안고 치과를 갔는데요. 의사 선생님께서 자연적으로 치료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행복이 날아온다는 예쁜 꽃을 봐서 그런지 우리 막둥이에게 다시 행복이 찾아왔어요. 저희 가정에도 다시 행복이 찾아왔답니다. 행복이 날아온다는 꽃말처럼 우리 막둥이처럼 행복하고 평안한 시간 보내세요. 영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